타타타타 비행기 타 욕쟁이 한류 스타 비행기 타.
마진규 탔다. 마진규 왔어, 마진규. 어떡해.
회장님, 여기 영화배우 마진규 씨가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그리고 요즘 유명한 걸그룹과 스캔들이 나고 임신도 시켜서 세상이 떠들썩합니다.
그러든지 말든지.
사진 찍고 인사하고 사인하고
브래지어 한번 푸셔도 돼요.
야, 명함 하나만 줄래요?
너 오늘 좆됐어, 씨발 뭐야. 마진규 욕해봐, 욕해봐.
안녕하십니까, 기장입니다. 우리 비행기 곧 추락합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제가 의사입니다.
선생님 무슨 과시죠?
네, 안과예요. 여기를 꺾어주세요. 너무 꺾으면 죽어요.
아, 네.
컷.
흥나게.
흥 있었습니다.